네, 확인 칠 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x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고요. 우선 일 번부터 체크할게요. 우선 x값은 에이디의 호의 길이입니다. 그쵸? 어, 힌트는 바로 이 호의 길이가 나옵니다. 그렇죠? 그쵸? 어, 그래서 원주각이 삼십 도일 때 호의 길이 얼마 나온다? 십이가 나온다. 그러면, 어, 이 문제를 정비례로 한번 풀어봐라. 정비례로 구해라. 이런 문제가 되겠죠. 정비례로 구해라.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필요한 거는 이거의 원주각이 여기 표시되어 있네요. 이렇게 우리가 이걸 구해야 되는데, 그쵸? 이거 어떻게 구해야 되느냐? 이 삼각형을 한번 갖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얘를 확대시켜 보면요. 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 삼십 도고요. 힌트가 나와 있어요. 여기 팔십 도라고요. 나왔죠? 그쵸? 여기 D, C, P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 각을 구하는 건데 지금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이각 정비례로 구해라 이랬는데 뭘 구해야 돼요? 삼각각 디씨에이를 구해야 돼요. 디씨에이를 구하는 방법 중에 이거 외각이라 그랬죠. 외각. 삼각형이 있고 연장선이 있으면 외각이다. 그러면 이웃하는 것 뺀 나머지와 합이니까 얘랑 얘랑 합이 얼마라는 거야? 바로 팔십이라는 겁니다. 그쵸? 그럼 이 각이 나와요. 얼마라고요? 이 각이. 이 각이 얼마라고 나온다고요? 오십이라고 나옵니다. 오십. 그쵸? 여기 오십이라고요. 그쵸? 정비례 얘가 오십 도이기 때문에 오십 도일 때는 얼마냐? 이런 문제가 되겠죠. 이걸 다시 갖고 와볼게요. 삼십 도일 때는 십인데 오십 도일 때는 얼마냐? 이런 문제가 된다고요. 그럼 내항 외항으로 곱해도 되지만, 그죠? 비례식 공부한, 비례식 제일 처음에 배웠을 때 어땠죠? 어, 이렇게 했을 때 내항의 곱은 육백이죠. 외항의 곱과 같다. 어, 이거 두 개가 같다. 그래서 x는 얼마가 나온다? 이십 이렇게 풀지만 빨리 풀기 위해서는, 어, 빨리 만들어줘야 되겠죠. 빨리 머릿속으로 빨리 풀기 위해서는 얘를 지금 어떻게 나눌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어, 어, 얘를 약분을 해줍니다. 삼으로 나눠주니까 십 도일 때는 사가 나오네요. 그쵸? 그럼 이제 어, 얘 곱하기가 되네요. 얼마 곱합니까? 곱하기 오, 얘 곱하기 오 해주면 정답이 나온다. 따라서 x는 사 곱하기 오 이런 식으로 푸는 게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는요. 삼십 도 십이, 세 번째죠. 세 번은 오십 도 x인데요.
그냥 단순하게 삼하고 오가 되려면 얼마? 삼분의 오 곱하면 되죠. 얘를 없애주고 일로 만들어주고 삼분의 고요. 오로 만들어주니까 곱하기 오, 삼분의 오 해주면 됩니다. 그럼 똑같이 해도 얼마? 삼분의 오. 그러면 x는 십이 곱하기 삼분의 오, 사, 이십 이렇게 되겠죠. 이 과정은 그냥 이거를 한 번에 하는 과정입니다. 한 번에. 이 번 보겠습니다. 어, 보면요. 얘도 똑같은 구조입니다. 여기가 삼각형이 보이십니까? 이제 삼각형 외곽은 지겹죠. 이렇게 보이시면요. 외곽이 칠십 도예요. 이 연장선이기 때문에 삼십 도하고 얘를 합한 거니까 이거 사십 도가 나온다. 됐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나온다? 이렇게 구하는 게 바로 어, x, 어, 사십 도일 때 x입니다. 길이가 x고요. 여기 나왔습니다. 여기 이렇게 호가 하나 나왔죠. 얼마? 삼십 도일 때 얼마다? 육이다. 그러면 얘도 비례식을 써보면 삼십 도일 때 육이면 사십 도일 때 x다. 각도 길이, 각도 길이, 그죠? 각 길이, 각 길이 이런 식으로 똑같이 배치시켜주면 되고요. 사십 되려면 얼마 곱하죠? 삼, 사에 얘를 일로 만들어줍니다. 삼분의 사로 만들어줍니다. 삼 곱해주면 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육 곱하기 삼분의 사 해주면요. 약분 이 곱해주니까 팔. 따라서 x는 얼마가 나온다? 팔이 나온다. 되셨죠? 이 문제 같은 경우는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원주각이 같기 때문에 비씨, 그 다음에 에이비가 이렇게 같다고 표시가 돼 있어요. 이거의 원주각은 X, 그럼 이거의 원주각은 이것도 X가 되겠죠. 그죠? 여기도 X다. 문제는 비씨의 원주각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있고요. 이렇게도 하나 있죠. 됐습니까? 그럼 여기도 뭐다? X도. 그러면요, 이 중에서 여기 있는 에이디비 삼각형을 여기다 갖고 와버리면요, 바로 이렇게 그려질 건데요. 에이디비. 여기가 X도고요. 여기가 오십육 도입니다. 여기는요, 몇 도예요? 사십 도하고 X도가 있으니까 사십 더하기 X도. 얘 셋 다 합하면 뭐한다? 내각의 합이 삼각형이니까 얼마가 된다? 백팔십 도가 된다. 식 써주겠습니다. 내각의 합 오십 도, 사십 도, X, X 두 개 있고요. 백팔십 도. 얘가 구십 도니까 얘는 구십 도가 되면 되겠네요. 따라서 X는 이로 나눠주니까 얼마 나온다? 사십오 도. 이게 되셨습니까? 그죠?